행복충전 생활정보 용도변경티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우리들이 많이 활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 카메라를 통해서 사진을 촬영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파노라마 기능이 있습니다. 오늘은 파노라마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하고 또 제가 별도로 파노라마 기능을 렌즈의 원리와 원근법의 원리 등을 이용해서 다시 개발한 파노라마 응용 촬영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파노라마 촬영하는 방법을, 일반적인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파노라마 스마트폰 카메라를 열고 더보기에서 파노라마 기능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촬영하고자 하는 어떤 피사체를 마음에 정합니다. 이쪽에서부터 이쪽까지 촬영할 것이다 하면은 마음속에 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먼저 말씀드릴 것은 파노라마는 삼백육십 도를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바퀴를 다 촬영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런 상태에서 시작을 해서 카메라를 돌려서 촬영을 한다고 봤을 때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한 바퀴를 다 돌려서 원래대로 오면은 자동으로 셔터가 꺼집니다. 삼백육십 도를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좌에서 우로 이렇게 하면은 삼백육십 도, 또 아래 위로도 위로 올려서 이렇게 이렇게 쭉 올린다고 했을 때 완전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한 바퀴를 돌려서 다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파노라마입니다. 그러면 우선은 파노라마를 촬영하기 위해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카메라의 더보기 기능을 켜고 더보기를 들어가면은 파노라마 촬영 모드가 있습니다. 아니면 바로 셔터 옆에 내려놓은 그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파노라마를 선택을 합니다. 선택을 하면은 아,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화면 옆에 보이는 것과 같이 가운데 화살표가 생깁니다. 그래서 셔터를 누른 상태에서 우측으로 슬쩍 움직이면은 화살표 방향이 우측으로 가고, 또 파노라마를 설정한 후 셔터를 누른 후 카메라를 좌측으로 움직이면은 그 화살표가 좌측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또 파노라마를 설정해서 셔터를 누르고 위쪽으로 올리면은 가운데 화살표가 위로 이렇게 향하게 됩니다. 또 만일에 위에서 이런 상태에서 셔터를 눌러서 아래쪽으로 오면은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움직입니다. 그 화살표 방향대로 천천히 움직여주면 되는 것이 파노라마 기능입니다. 이렇게 촬영하면은 좌에서 우측으로 삼백육십 도까지 아주 넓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에서 위로 촬영하면은 아래에서부터 위로 아주 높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것이 파노라마의 기능입니다. 카메라 자체로서 한 컷에 다 담지 못하는 아주 기다란 장면 아니면은 높다란 장면을 한 컷에 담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파노라마 기능입니다. 그렇게 촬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 옆에서 보는 이런 건물 모양들 한번 보시겠습니까? 어떻습니까? 희한한 모습의 건물 모양입니다. 사진이기 때문에 사진은 사실인 것 같지만은 이것은 일반적인 촬영으로서는 이런 방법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파노라마 촬영 방법을 이용하시면 재밌는 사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앞에 큰 건물이 지금 보이는 것 같은 건물이 높은 건물이 있다고 봤을 때 를 켜고 더 보기 기능에서 파노라마를 끄집어내고 아니면은 셔터 옆에 있는 파노라마 기능이 있다면 그것을 선택한 후에 파노라마 셔터를 누릅니다. 그리고 위로 올려줍니다. 슬쩍 올리면은 화살표가 가운데 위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러면 올리면서 쭉 올리다가 카메라 자체를 올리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꺾어줍니다. 앞으로 꺾어줍니다. 그러면 렌즈가 여기 있기 때문에 종전에 있던 거리하고 종전의 피사체와 거리하고 이렇게 꺾었을 때 피사체의 거리는 달라집니다. 즉 멀어집니다. 그러면 피사체는 더 멀게 보이는 것입니다. 꺾어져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다시 올려줍니다. 올리기도 하고 이 카메라를 옆으로 이렇게 돌리기도 하고 또 이런 상태로 돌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너무 빠르게 이렇게 돌리시면 안 됩니다. 바로 셔터가 중단됩니다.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도 올리면서 이렇게 움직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올리다가 움직여주고 아니면 슬쩍 슬쩍 이렇게 방향을 바꿔주면은 옆에 보이는 것 같은 이런 재밌는 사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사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서삼릉의 홍살문을 이런 기법을 이용해서 촬영한 것입니다. 옆에 보이는 것이 바로 홍살문입니다. 왕릉을 향해서 홍살문 자체는 똑바로 서 있지만은 이런 촬영 기법을 통해서 홍살문이 왕릉을 향해서 이렇게 절을 하듯이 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마트폰 카메라의 파노라마 기능을 이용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러한 기법, 그 자리에서 카메라를 앞으로 꺾어준다든지 아니면 옆으로 틀어준다든지 이렇게 이렇게 올려서 찍으며 촬영하면은 재밌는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활용해 보시면은 정말 재밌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파노라마 기능입니다. 우리는 여행을 갔을 때 한 컷에 다 담기 힘든 좌우로 긴 그런 장면을 촬영할 때 바로 한 컷의 파노라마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촬영하시면 한 컷에 다 담을 수 있습니다. 아주 높은 건물이라든지 아주 높은 나무 또는 높은 폭포, 폭포수 이런 것을 촬영할 때는 바로 파노라마 기능을 이용해서 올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촬영을 쭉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정말 멋들어진 파노라마 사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이 스마트폰 카메라의 사진과 관련해서 알기 쉽게 계속해서 알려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